가성비 오리백숙 집에서 쉽고 맛있게 만들어 먹자고요. 오리 손질부터 가볼게요. 통오리 한 마리, 오리 엉덩이 부분에 항문과 지방 덩어리를 다 잘라주세요. 양쪽 날개 끝을 잘라주고 배를 갈라주세요. 목 부분에도 지방 덩어리와 두꺼운 껍질을 잘라주세요. 이제 가위 끝으로 뼈 사이사이 핏물을 긁으며 씻어주세요. 깨끗이 씻어야 국물이 깔끔해요. 오리가 커서 목 부분을 잘라야 솥에 들어가더라고요. 기름기와 잡내 제거를 위해 1차로 한번 삶아볼게요. 큰 압력 솥에 손질한 오리를 넣고 물 2리터, 소주 150ml, 생강 조금 넣고 중강불에서 끓이다가 추가 움직이면 그때부터 5분 끓여주세요. 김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면 너무 오래 걸려요. 이렇게 찬물을 2, 3분 틀어주면 기다리지 않고 바로 열 수 있어요. 추에서 김이 나오지 않으면 열어주세요. 이 물은 기름기가 많고 누린내가 나니 버려주세요. 찹쌀을 한 컵 씻어 삼베 주머니에 넣어주세요. 백숙용 한방 티백 하나와 향신재료는 집에 있는 걸로 준비했어요. 압력솥에 물 2리터 넣고 재료 다 넣고 소금 3분의 2스푼, 찹쌀 주머니는 위에다 올려주세요. 중강불에서 끓이다가 추 울리면 그때부터 10분 끓여주세요. 10분 후 중강불로 줄여서 10분, 마지막으로 불 끄고 10분 뜸들여주세요. 뜸들인 후 10분 후 열어볼게요. 우와! 부 재료들을 다 건져내고 오리는 뚝배기에 옮겨둘게요. 국물은 채반에 걸러서 끓여주세요. 부추 한 줌을 5초 정도만 담갔다가 건져내주세요. 국물을 끼얹으면 완성이에요. 찹쌀밥은 그냥 먹어도 되고 죽을 끓여 먹어도 맛있어요. 남은 국물에 걸쭉해질 때까지 끓이다가 부추 조금 넣어주면 완성이에요. 보양식 이제 집에서 만들어 먹자고요. 정말 맛있어요.